채식의 배신에는 어, 이 완전 채식을 하게 되면은 그 피부 발진, 어, 또 천식, 어, 또 이 건선, 어, 이런 병들이 악화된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완전 채식을 하게 되면 오히려 이런 병들이 오히려 낫는 것을 저는 많이 경험을 했습니다. 어, 완전 채식을 하게 되면은 거기에는 단백질이 많이 적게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몸에 필요한 만큼이 충분히 들어있지만은 동물성 식품에 비하면 좀 적다는 그런 뜻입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에 들어가게 되면은 어, 필요한 만큼은 단백질로 이용이 되고, 어, 그 이상의 것들은 전부 분해가 돼서 어, 몸 밖으로 배출이 됩니다. 배출이 되는 어, 통로는 몇 가지가 있는데요. 어, 호흡을 통해서 이 배출이 됩니다. 호흡을 통해서, 통해서 나가면서 이 어, 단백질 분해 물질은 굉장히 자극, 이 자극성이 있는데, 그래서 이 코를 자극합니다. 그래서 어, 알레르기성 비염을 일으킵니다. 또, 어, 이, 이 폐를 통해서 이, 그, 이 자극성 물질이 나가면서 이 기관지 천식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알레르기성 비염이다, 비염이나, 어, 기관지 천식을 오랫동안 앓았는 분에게 어, 현미채식을 시켰더니 그런 병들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나는 것을 제가 많이 봤습니다. 또, 음, 몸에 이 필요 이상으로 이제 섭취한 단백질은 피부를 통해서 이 배출이 됩니다. 그러니까 땀구멍이든지 피지선을 통해서 밖으로 나가는데, 이때 어, 단백질 분해 물질이 밖으로 같이 나가면서 피부를 자극합니다. 그래서 어, 두드러기가 난다든지 가렵다든지, 예, 합니다. 요즘 아토피로 고생하는 그 아이들이나 어른들도 많은데요. 어, 동물성 식품을 완전히 끊어보면은, 완전 채식을 하게 되면은, 어, 아토피나 뭐 이 발진이든지 두드러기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빠른 속도로 낫는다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채식의 배신에는, 어, 이 채식을 하면은 오히려 그런 병들이 악화된다 하는데, 어, 그런 병들이 있을 때 완전 채식을 하게 되면 그런 병들이 좋아집니다. 왜 그런 주장을 할까 하는 예, 생각을 해보는데요. 그것은 자연 상태의, 어, 이 채식이 아니고 가공한 채식 때문에 거기에 여러 가지 해로운 것들이, 어, 들어가서 그렇지 않았나 하는 그런, 어, 생각을 가져봅니다.